우리나라 전통 무예인 택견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에서 대학생들이 방한해 충주 택견 전수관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김준희 캠퍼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춤을 추는 듯한 몸짓에 경쾌한 구호. 재작년 무술로는 처음으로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택견이 외국인들에게도 인기입니다. 우리 전통 무술인 택견을 배우고 있는 이 외국인들은 노르웨이 대학생들입니다. 한 동작 한 동작 택견의 기술을 따라가는 손과 발 움직임에 진지함이 배어 있습니다. 3박 4일 일정으로 우리나라 충주 택견 전수관을 찾은 이들은 모두 30여 명. 이들은 노르웨이의 하데란드 폴케이회이그스꼴레의 선무예학과 학생들입니다. 짧은 일정이지만 이들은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택견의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
부드럽고 곡선적인 몸놀림 속에서도 우리가 공격과 방어를 충분히 해내기 때문에 아마 그런 택견의 그 독특한 특징 때문에 이렇게 유럽이나 미국 그런 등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택견에 관심을 갖고.
이들에게 택견은 태권도에 이어 두 번째 도전입니다.
It's a little bit easier than taekwondo. More play, more fun, and that's important for me.
You have to be really flexible to do them. Like this kick right there. <laughs> That is so hard to do when you're not flexible.
이들은 택견 수련 외에도 근처 충주 고구려비 등 유적지를 탐방하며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노르웨이 학생들의 택견 체험은 택견을 노르웨이에 보급하는 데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캠퍼스 리포트 김준희입니다.